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저희들에게 풍성하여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 가운데에 살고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저희의 처음과 끝이 오직 주님의 주권 가운데 있으며 또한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 오늘도 자고 깨어 다시 주의 전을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음을 깨달아 감사드리며 찬송과 영광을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때로 저희들은 아주 피곤하고 또 아주 낙심하고 또 아무런 소망 없는 가운데에 잠자리에 누워 하루를 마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밤의 쉼을 통하여 새로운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배불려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십니다. 이 하루도 그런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혹 아무런 기대를 가질 수 없을 만큼 절망적인 상황이라 여겨지는 이 세상 일 앞에서도 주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복 주신다는 사실을 마음 깊이 깨닫고 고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그와 같은 믿음으로 오늘을 살 뿐 아니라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이르도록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 위에 믿음을 덧입혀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결단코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하는 어리석음이 없게 하시고, 또 자그마한 일에 혹 결실이 있고 성공이 있다고 하여도 그것으로 인하여 교만하여 주님 앞에 합당치 못한 모습으로 돌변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희 연약함을 주님 아십니다. 하오나 저희들은 연약하여짐으로 낙심하고 또 연약하여지기 때문에 다른 것으로 저희를 강하게 하려고 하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서 약함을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저희들로 하여금 보게 하시는 은혜인 줄 아오니, 오늘 저희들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깨지고 상하였을 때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만나는 기쁨을 충만히 얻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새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으나 주님 앞에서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흔들리는 세대 속에서 이마만큼의 평강을 주신 것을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에 오늘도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얕은 생각으로 봐도 많은 문제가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이 사회와 이 나라와 민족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마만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감격과 기쁨으로 누리게 하셨사오니 이 나라의 민족에게 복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신 주의 백성들이 부복하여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어제는 일, 사분기 저희 교회에 부어주신 은혜와 또한 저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사명을 얼마나 잘 감당하고 있는지를 서로 돌아볼 수 있는 재직회를 갖게 하여 주셨으니, 그리하여 저희들이 서로 교회를 더 돌아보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힘을 모으도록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건축의 과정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온 성도들의 마음이 모여지는, 그리고 이러한 때에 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로 보내주신 모든 성도들을 함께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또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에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이처럼 한 주간을 시작하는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형편 가운데 그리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 아침도 병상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최경희 권사님, 이제 뇌수술을 앞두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의 마음에 평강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에 중요한 수술을 지체되지 않도록 받게 하여 주셨사온즉 그 모든 수술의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그리고 조금의 틀림이나 오차도 없이 정확하고 모호하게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저희가 얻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기수 집사님과 미국에서 오신 따님과 모든 가족들 평강과 위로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그리고 온 가족들이 이때에 더욱 주님 의지하고 온 성도들이 함께 사랑으로 중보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참 연약합니다. 하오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오니 강하고 담대할 수 있을 줄 압니다. 저희 앞에 놓여져 있는 일들이 저마다 서로 잘 알지 못하는 일이어서 격려하고 응원하지도 못하고 중보하고 기도하지도 않지만 하나님께서 알게 하실 때마다 믿음으로 교통하게 하시고 또 권능, 권능으로 힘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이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름다운 주의 일이 경영되어지는 주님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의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여섯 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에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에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 하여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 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음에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그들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게 하매 그
그 맛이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아멘.
태평성대를 이루던 솔로몬 시대가 갑자기 전혀 다른 국면을 맞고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솔로몬의 평생토록 이와 같은 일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온 나라가 평안하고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즉 이 이스라엘 영토가 위아래로 길쭉한데 제일 위에 있는 단이라고 하는 도시부터 제일 아래에 있는 브엘세바라는 도시까지 모든 백성들이 각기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편안하게 지냈다. 성경은 당시에 이스라엘의 형편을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저는 그 구절을 보면서 참 이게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은, 가령 우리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도 아주 잘 사는 그런 동네, 별 걱정거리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의 동네가 있는 반면에 또 전혀 그렇지 않은 동네도 있을 겁니다. 사람 사는데 어떻게 다 똑같겠습니까마는 하나님께서 저마다의 장소마다 사람마다 다 은혜를 베푸셔서 모두가 다 평안하였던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의 나라가 오늘 보면 두 그 외적의 공격을 받기 시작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십사 절에 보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하닷이라는 사람을 일으켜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다. 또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대적자를 일으키셨다고, 그래서 그들이 솔로몬을 대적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고 이렇게 명백히 말씀을 하십니다. 내일 보게 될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에는 또 한 부류의 대적이 등장을 하는데, 그 대적은 바로 이스라엘 공동체 내부의 대적입니다. 그러니까 내부와 외부, 내부의 한 세력, 여로보암의 세력과 그리고 외부의 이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하닷과 르손이라는 그 세력이 갑자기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평생 살다 보면 누군가 나를 좀 이렇게 불편하게 하고 나아가서 아주 괴롭게 하고, 그래서 내가 아주 너무 힘들어서 그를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괴로운 그런 때가 있습니다. 어디 구석에서 한 사람만 그래도 참 일평생에 이렇게 괴로운 때가 있나 하는 그러한 고통을 호소하게 됩니다마는, 지금 나라 안팎에서 이렇게 거대한 그러한 세력을 형성해 가지고 솔로몬을 괴롭히게 되었다 하는 것이 지금 본문이 말해주는 현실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을까? 우리는 짐작할 수 있는 내용을 어제, 그제 이렇게 계속해서 열왕기상 말씀을 통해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셨던 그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시는 그 이유를 생각지도 아니하고 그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자기의 것을 많이 더 쌓아서 얼마든지 자기 힘으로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마병을 갖지 말라고 하셨던 것은 전쟁을 할 필요가 없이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이고, 그리고 군대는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힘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 되신다는 사실을 그들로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마병을 두지 말라, 많이 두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고, 은금을 많이 갖지 말라는 것도 마찬가지이죠. 재물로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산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저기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지만 또 세상 살면서도 이렇게 보면 돈이 많은 사람들이 반드시 행복하냐? 그렇지 않다는 것은 우리가 다 상식적으로 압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는 소리가 뭐 행복하거나 말거나 일단 돈이 좀 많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소리 하는 이유는 여전히 그것이 우리 가운데에 아주 중요한 문제로, 그래서 심지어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을 때때로 아주 위태롭게 만드는 문제로 우리 가운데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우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날 정말 하루 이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지만 모든 것이 다 돈으로 결부되고 있어요. 예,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서 진로를 정하고 직업을 택할 때에도 그거 그래서 돈 많이 벌어? 그거 그러면 돈 많이 모을 수 있는 거야? 월급이 많은 그런 자리가 되는 거야? 여기에만 몰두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 아주 귀한 가치를 가졌지만 상대적으로 충분한 보상을 받지 못하는 직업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네. 우리를 위해서 늘 수고하는 경찰, 소방공무원들, 뭐 우체부 이런 공, 공직에 계신 분들이 대표적으로 그렇죠. 또 변호사님들은 뭐라 그러는 건 아니지만 변호사에 비해서 판검사는 얼마나 박봉입니까?
그러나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데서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죠. 근데 이런 분들이 돈만을 추구한다고 해서 다 더 돈 많이 주는 대로 내 달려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내게 부여하신 이 하늘의 소명이 있다는 것을 믿는 자나 혹 믿지 않는 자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모든 소명의식조차 다 잃어버리고 돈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세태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걱정스럽게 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은금을 쌓아두고 그것을 의지하게 말라, 의지하지 말라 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여자를 많이 쌓아두지 말, 많이 두지 말라. 예? 여, 여성들이 무슨 하나의 소유냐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왕의 소명, 그 왕의 그 삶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관점 가운데서 생각했어야 할 솔로몬이 그렇지 않았을 때 이와 같은 대적자들을 일으키셨다는 거죠. 두 사람, 두 세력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오늘 본문이 설명을 합니다. 에돔 사람 하닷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는 왕의 자손, 에돔의 왕가의 일원이었는데 전에 십삼 절에 보는 대로 다윗이 요압을 동원해가지고 요압과 이스라엘 군대를 동원해서 에돔에 있는 사람들을 다 없애기까지 무려 육 개월 동안 에돔에 주둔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둔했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 이게 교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밀고 당기는 전쟁을 치른 것이 아니라 아예 거기 주둔하면서 에돔에 있는 사람들을 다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에 이 하닷은 옛날 이야기니까 어렸었던 아이의 형편이었지만 아버지의 신하 중에, 그러니까 이 왕가를 지키기 위한 충성스러운, 그들 나름대로 충성스러운 어떤 그 신하들이 왕가가 씨가 말라지면 안 된다. 그래서 어린 아이지만 이 아이를 데리고 도망을 가야 된다. 그래서 애굽으로 피난 갔던 바로 그 어린 아이 하닷이 이제 나이가 들고, 그리고 소식을 듣자 하니까 그 다윗이 이제 죽었다는, 그리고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가만히 들어보니까 별 볼일 없게 되었다는 소리를 듣고, 그리고 그들이 군대를 일으켜서 다시 이제 앙갚음을 하겠다고 지금 이렇게 들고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또 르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르손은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또 다윗이 소바 사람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모으고 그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어 다메섹으로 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다메섹의 왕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 이 다메섹은 사실 많이 등장하진 않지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크게 괴롭힘을 지속적으로 줬던 그러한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애굽과 다메섹입니다. 오래도록 이스라엘을 괴롭힙니다. 그 나라의 왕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앞선 이 하닷은 사실 이스라엘 다윗과 솔로몬에게 원수진 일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르손의 경우는 특별히 원수진 일이 없어요. 원한 관계가 분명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사, 살다 보면은요, 저 사람이 나한테 저렇게 나올 이유가 없는 건 아니지 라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그랬는지 모르고 그랬는지, 아니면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가 그랬는지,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형이 동생이 혹은 내 친한 친구가 그랬는지 간에 이 원수 관계가 되고 그 어떤 대적 관계가 될 만한 어떤 단초가 있는 경우가 있다는 말이죠. 대부분 그렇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굳이 르손의 경우도 말씀하시는 이유가 그런 관계가, 그런 인과관계가 별로 없는 중에서도 대적자가 일어날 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일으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정신 차리게 하시기 위함이고 솔로몬에게 하신 약속을 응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살다가 보면 누가 나의 어떤 대적자처럼, 본문의 표현을 빌면 누가 나의 대적자가 돼서 나를 괴롭힐 때가 있는데 무조건 그와 나의 관계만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 저 사람한테 해코지 한 일 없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나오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한을 품게 되거나 아니면 깊이 낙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인과관계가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없는 것도 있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경책하기 위하여 그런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헛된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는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내가 힘 있다고 마음대로 하게 두지 아니하시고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서 주님만 겸손히 바라보면서 순종하게 하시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우리 가운데에 실로 다양한 상황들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펼쳐지는 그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겠죠. 솔로몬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야 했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 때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마병이나 은금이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자기가 취한 많은 여인들과의 정략 결혼으로 부, 도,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과 화친을 맺었기 때문에 싸울 일 없이 태평성대를 이룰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를 했을 것이겠으나 결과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많은 일들로 인한 그 기대대로 인생은 풀려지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이 완벽하다고 생각한다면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까? 이대로만 된다면 아무 걱정 없어. 요것만 풀린다면, 요것만 해결된다면, 요 문제만 더 이상 이제 나를 괴롭히지 않게 된다면 난 아무 걱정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하나님을 의지하겠느냐는 거예요. 아무런 고통 없이, 아무런 나를 괴롭히는 자가 없이 정말 하나님만을 절절하게 의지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을 주님께서는 지켜 보호하시지 않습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를 주님이 지켜 보호하시는 것은 오히려 그를 주님 붙들지 않는 상태로 점점 치닫게 하는 비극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건강하고 물질적으로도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도 다 융성하게 잘 되기를 다 바랍니다만은 하나님은 온전히 붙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세상적으로 형통하게 되는 사람이 제일 불쌍해요. 제일 걱정스럽습니다. 저 사람 하나님께로 돌아올 리가 없어요. 저 사람 하나님께로 엎드려서 잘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나의 불신앙입니다. 불순종입니다. 할 리가 없어요. 목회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을 더러 봅니다. 뭐 아무리 가서 권면해도 듣지도 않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그분들이 볼 때는 목사가 더 뭐 부러울 것은 물론 하나도 없고 형편없어 보이죠. 아유, 당신 인생이나 걱정하시죠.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인생으로 본다면 말이죠. 우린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인도하시고 지키시겠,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것 앞에서 날마다 겸손히 날마다 날마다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생활을 할 때에 비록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환난과 대적 앞에서 고통을 겪게 하여 우리를 고통 가운데 두신다 하여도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붙드는 은혜, 주님만 더욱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의 진보가 있게 하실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주님만 온전히 바라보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